테이프는 U자 방향으로 붙여주시면 앞머리나 꼬리를 붙이기가 훨씬 편리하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넣어봤고요. 전처리제는 면봉에 묻혀서 사용하고 있고요. 유분기를 제거해줍니다. 엘이디 시술에 꼭 필요한 자외선 차단 실리콘 패치이고요. 접착력이라기보단 밀착력에 가까운 느낌이에요. 화장이 아무리 안전하다고 하더라도 고객님이 느낄 수 있는 눈부심이나 자외선 차단을 예방하고자 꼭 필요합니다. 글루의 양은 방울 지게끔 콕 찍어줍니다. 엘이디 시술을 하고 있는 원장님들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요. 제가 하는 시술이 꼭 답은 아니에요. 어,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쌓은 제 노하우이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. 붙이는 방법으로는 버블 기법과 비비기 기법을 합친 방법으로 사용 중이에요. 버블 기법은 너무 방울진 느낌이라 별로였고요. 비비기만으로는 추가 비용 대비 유지력이 떨어지는 느낌이라 이 방법으로 사용 중이에요. 다음 영상은 엘이디 제거 영상 올려드려 볼 건데요. 꿀팁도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꼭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